불경에 보면 온갖 인간적 성향을 다 지녀서 일반 사람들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 하는 제자들을 부처님께서 아라한을 성취했다고 수기를 내리기도 합니다. 또는 그 제자들이 아라한이 되었다라는 표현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그들이 아라한 단계의 부처님들이었을까요? 그 뜻과 의미 참 알쏭달쏭하지 않나요? 기독교에서는 전생과 윤회라는 개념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물론 대부분 사람들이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제대로 가르칠 수 있는 교사가 없는 것도 그 이유이며, 현재 과학으로도 전생을 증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불경에서는 인간은 한 번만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수만 년 이상의 오랜 세월을 거듭하여 태어나고 죽기를 반복하는 존재입니다. 그러한 수많은 존재들 중 자기라는 마음이 윤회의 업보를 일으킨다는 것을 자각하고 고통과 반복의 원인인 자기 자신을 놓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즉 그들은 영적인 성장과 깨달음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일명 수행자라고 불리기도 하며 숙명적으로 성현들의 제자 생활을 하게 되는 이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영적인 성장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모든 생을 다 바쳐 공부를 한다고 해도 혹은 신체를 다 던져 보시를 한다고 해도 모든 것을 한 번에 깨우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장에는 반드시 성장통과 단계가 있으며 또 수많은 시간과 인생, 경험이 복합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요약하여 다시 말하면 아무리 능력 있고 유명한 부처님을 만나도 많은 제자들 대부분이 한 번의 깨달음을 완수할 수 없으며 그 이후에도 여러 생을 거쳐야 완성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간 영혼의 성장에도 깨달음의 여러 단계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고 그에 따른 지침서 및 가르침을 기록한 것을 경이라고 부릅니다. 오랜 시간 전에 여러 부처님들의 가르침들이 있었고 그 가르침들을 종합, 교정하여 많은 대중들에게 지구 역사상 최초로 가장 크게 전파했던 부처님이 바로 석가모니 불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가르침은 생존 당시와 열반 후 제자들에 의해 기록 제작되었으며 고려시대 때 한자로 번역, 조판된 경이 바로 팔만대장경입니다. 팔만대장경은 지구 역사상 가장 오래된 세계 기록 유산으로 지정되었으며 현재는 대한민국의 소중한 문화유산이기도 합니다. 일례로 모든 사람들에게도 초, 중, 고 대학을 거쳐 성인이라는 단계가 있듯이 우리의 영혼도 생을 거듭하여 정진하면 얻게 되는 깨달음의 영적인 성숙 단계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마치 얼음에서 물, 수증기, 그리고 수증기 상태의 희박한 입자조차도 증발하여 얼음이라는 물질이 완전히 사라지는 사 단계의 과정을 모두 볼 수 있듯이 말입니다. 깨달음을 완성하려면 총 네 가지 영적인 성장 단계가 있습니다. 모든 단계는 초입 단계인 입구와 소중한 인생이라는 기회를 통해 정진하여 열심히 살게 되면 반드시 출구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아라한 부처님이 되기까지는 총 여덟 번의 과정이 일어납니다.
수다원 단계는 해탈한 상태가 아니며 부처의 상태가 아닙니다. 하지만 해탈 기류에 들어간 상태로 생사의 윤회가 여러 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인간 습성 그대로인 상태로 탐진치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단계에서 겪는 경험으로는 영적인 성장이 시작되는 단계로 제삼의 눈이 활성화되기 시작하여 텔레파시를 할 수 있습니다. 식물, 동물들과 대화 및 투시 등이 가능해집니다. 종종 이 단계에서 식물들과 교신이 가능하여 기존에는 없는 놀라운 논문을 발표하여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드는 식물 박사들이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전생을 어렴풋하게 보기도 하며 자기 자신에 대해 천천히 여러 번의 생을 통해 자각이 깨어나는 시기입니다. 즉, 영혼이 성숙해지면서 모든 존재가 가진 생명에너지, 머카바 필드가 자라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수다원 단계에서 정진하여 열심히 살다 보면 실제로 영혼에 불이 들어오는 현상, 머카바 필드에 생명의 빛이 들어오며 생명의 기운을 발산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이 현상을 가장 적절하게 표현한 단어는 Enlightenment입니다. 이것은 불경에서 깨달음을 얻었다고 하는 현상입니다. 이것은 알고 있다라는 지식적 이해 혹은 깨달았다고 생각하는 착각과는 전혀 다른 에너지 차원의 일입니다. 이 위대한 체험은 스승 없이 얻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아이를 출산하려면 전문적인 산부인과를 찾아가야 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불경은 이렇게 영혼에 불이 들어오는 큰 깨달음을 얻은 제자들의 일지를 담은 기록물이기도 합니다. 또한 그들은 다음 시대에 오는 아라한 부처님으로 예언되며 구체적이고 큰 수기도 받습니다. 그 수기 내용은 제자들의 정진 축적도에 따른 영혼의 에너지 상태를 보고 스승이 기록을 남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수다원에 들어가는 일차적 깨달음의 기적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 경우가 있지만 가장 확실하고 많은 이들이 체험하게 되는 사례는 아라한 단계의 부처님을 만났을 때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만남도 가지고 생활도 어우러지며 가르침을 받다 보면 아라한 부처님이 가진 에너지장에 의해서 동화작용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은 이 경우에 많은 제자들이 수다원 단계에 진입하는 것을 경험합니다.
예를 들어 석가모니 부처님의 제자들 또한 많은 이들이 수다원 상태에 들어갔으며 이들 중 가장 최종 단계인 아라한을 제대로 이해하고 알아볼 수 있었던 사람들을 아라한과를 성취했다 혹은 아라한이 되었다는 표현을 하며 수기인가를 내렸던 것입니다. 어차피 그들은 윤회를 끝낼 예정이 확정된 수다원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석가모니 부처님이 아니더라도 유명 성현들의 제자들은 대부분이 수다원에 속해 있는 사람들인 경우가 많으며 그들은 삶의 완성과 열반을 위해 또 다시 태어나 정진을 해야만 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부연 설명을 더하면 수다원, 사다함에 속하는 사람들은 정진의 단계와 개별적인 숙명, 성향에 따라 인디고, 크리스탈, rainbow eye 같은 제삼의 눈이 발달한 상태로 태어납니다. 특별한 종족, 부처님이 되는 씨앗이라고 부를 만큼 이 사람들은 고유한 칼라를 생체 오라 겉면의 띠처럼 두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군인들이 오랜 군인 생활을 하면 계급장을 달거나 나무가 수명이 오래되면 생기는 나이테와 같은 현상입니다. 이들 또한 영적인 성장을 하기 위해 오랜 생들을 거듭해서 정진했던 경험들을 축적한 상태로 태어난 것이며 수행자들의 윤회를 입증하는 것입니다. 공통적인 특징으로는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성인도 할 수 없는 것을 어린 나이에도 말하거나 뛰어난 행동을 보여 주변 세계를 놀라게 합니다. 방금 태어난 존재지만 영적인 진화 차원에서 많이 노력하고 경험이 무의식에 축적된 상태여서 그렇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똑같은 공간에서 한 면만 보는 것이 아닌 다각적인 측면을 보거나 창조해내는 상태입니다. 그들 대부분은 인류 사회를 위해 일하려고 하며 공헌을 하고 스스로 영적인 진화를 합니다. 수다원을 벗어날 때쯤이면, 즉 출구에 다다르면 어리석음을 다한 상태인 사다함으로 진입합니다.
사다함 단계는 해탈을 경험해보기 위한 초기 상태입니다. 즉 제로 포인트 에너지, 신성에너지를 경험하는 불교 용어 돈오를 통해 어리석은 인간의 습성은 벗어났지만 감정이나 물질적인 소유의 마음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물질적인 마음이 아직 남아있기에 수행의 완성을 위해 재림하여 인간계에 다시 한번 태어납니다. 한 번의 생만 남았기 때문에 일렉과라고 합니다.
사다함 단계 또한 입구 출구가 존재하며 이 시기의 특징은 자기 희생 정신이 강하여 무엇이든 해내고 만다는 놀라운 기적의 힘을 보여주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또한 영혼의 힘을 쓰기 시작하여 그 힘의 원천을 깨닫는 자기각성 상태 돈오의 시기로 일반인과는 확연히 구별되는 초자연적인 신통력을 구사합니다. 신체적으로 겪는 체험으로는 돈오는 자신의 내재된 힘인 생명력을 자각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실제로 돈오가 일어날 때 생명에 비친 초록색 오라를 보는 현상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제삼의 눈이 많이 발달해서 일반인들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놀라운 예언을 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또한 남의 마음을 읽거나 듣는 등 타심통이 크게 발달합니다. 직접 보지 않아도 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 가장 유명한 인물로는 이천 년 후 말세시대에 재림하여 세상에 다시 돌아오겠다고 예언을 남긴 예수라는 성현이 있습니다. 그 시대 예수가 일으킨 기적들은 너무나도 놀라운 일들이어서 실제 그랬을까 하는 의심이 들겠지만 사다함에 속한 인물들은 초인적인 힘을 사용하기도 하며 극도의 희생정신으로 대중들을 가르치기도 하는 성현 단계입니다. 사다함 단계는 물질적인 자기가 아직 남아있는 상태로 너무 무리하는 경우 사람들과 불협화음을 일으켜 불행한 인생을 겪거나 죽음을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라한의 가르침이 아직 필요한 단계입니다. 멸망하지 않는 지혜와 금강의 힘을 얻기 위해 청정한 수행의 길을 가는 것이 요구되는 단계입니다. 일렉과 단계에서 죽음을 맞이하면 아직 물질에 대한 욕구나 감정이 남아있어 물질계인 인간계로 다시 한번 꼭 태어나 아라한을 성취한 후 윤회를 마칩니다.
아나함 단계는 완벽한 해탈이 아닌 상태로 물질에 대한 애착 상태가 희박하게 남아있습니다. 습기라고도 하는데 번뇌로 인한 버릇이 남아있어 완벽하게 열반한 것이 아닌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죽음을 맞으면 인간계로 돌아오지 않는 높은 경지의 수행 상태입니다. 희박한 상태의 물질적인 자기가 아직은 남아있는 상태로 대중들이나 보살들의 공양을 받기 힘든 상태입니다. 아나함 상태에서 죽음을 맞이하면 물질계인 인간계로는 돌아오지 않고 색계로 태어나 수행의 완성을 한 번 더 이루고 윤회를 마칩니다.
아라한 단계입니다. 모든 단계가 입구, 출구가 존재하듯이 아라한 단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라한 입구 단계에서 겪는 신체적 현상으로는 쿤달리니 현상이 있습니다. 쿤달리니란 질병이나 허약 체질로 인한 열과는 다르며 약 사십 일에서 백 일 정도 고열 상태를 겪는 현상입니다. 이 단계의 경험을 자세하게 서술한 유명 인물로는 크리슈나 무르티가 있습니다. 쿤달리니로 인한 신체적 변화를 겪은 이후 물질적인 마음이 다한 상태로 진입합니다. 탐진치가 없어지고 생사의 윤회를 마친 상태로 완벽한 해탈 상태입니다. 아라한의 출구인 팔 단계에 도달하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포함하여 우주의 이치를 두루 통달하여 대중들이나 제자들을 가르치고 이끌 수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보살들에게 공양을 받을 만한 권한, 즉 금강의 힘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래 혹은 부처님이라 불리는 단계입니다. 신체적, 물리적 현상으로는 깨달은 영혼의 빛 에너지인 머카바가 최대로 성숙되어 만개한 꽃처럼 활짝 피어있는 상태입니다. 아라한의 머카바는 그 지름이 십팔 미터에서 이십삼 미터에 이르는 대형 에너지장 형태입니다. 머카바의 칼라는 오렌지 칼라와는 틀린 황금 칼라의 에너지 필드입니다. 황금 에너지 필드를 갖춘 아라한 부처님은 멸하지 않는 힘, 금강의 힘을 갖춘 단계입니다. 또한 어떤 악마나 천재지변조차도 방해할 수 없는 강력한 힘과 지혜를 갖추고 있습니다. 타심통은 물론 타인의 전생을 강력하게 투시할 수 있으며 이를 수행, 운영할 때 멸망하지 않도록 지키고 보존해 나가는 특수한 지혜와 초자연적인 힘을 갖추고 있습니다.
수천 년을 대표할 만큼 가르침의 영향력이 큰 아라한 부처님들은 주로 과거 시대 유명 부처님의 제자 생활을 통해 미래의 부처님이 될 이름과 시대까지 예언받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사에서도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 받게 되는 합격 통지서와도 같은 것인데 영적인 성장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진하여 살다 보면 반드시 되어서 완성된 상태를 예언받는 것, 이른바 그것을 수기라고 합니다. 그러한 단계에 있는 아라한 인물로는 지구 역사상 칠불인 비파시불, 시기불, 비사부불, 구류손불, 구나함모니불, 가섭불, 석가모니불이 있었으며 석가모니불 이후 출현하는 아라한 부처님으로는 미륵불이 있습니다. 물론 미륵불만 예언된 것이 아니며 미륵불 이후에도 수기받으신 아라한들이 출현하는 시대순으로 팔만대장경에 자세하게 예언 수록되어 있습니다.